뉴스타파는 박군 아버지의 요청을 받고 이 영상을 공개할지 여부에 대해서 논의했습니다. 이 영상 전체를 공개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? 혹시라도 이 영상을 공개하는 것이 유족과 국민의 마음의 상처를 더욱 깊게 하지는 않을까 고민했습니다. 저희들은 그러나 이 영상 속의 아이들이 과연 무엇을 원할지 생각해 봤습니다. 우리는 배가 침몰하는 그 급박한 순간에 이 영상을 찍은 고 박수현 군과 친구들이 영상을 통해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있었다고 생각했고, 그 이야기를 우리 사회가 가감 없이 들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이 영상은 27년의 방송 생활 동안 제가 본 수많은 영상들 중에 가장 마음 아픈 영상입니다. 우리는 여러분이 이 영상을 꼭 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. 다만 이 아이들이 이 영상이 촬영되던 순간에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아, 기울어졌어! 야, 나 좀 살려줘! 진짜 진짜 침대는
야, 쏠리는 거 장난 아니야. 야, 여기 좀 쏠려. 야, 여기 졸 못 움직여.
말도 안 돼.
아, 내리고 싶어. 진짜 진심이야.
나도 찍어줄래요? 야, 나봐, 그냥 어때? 상황이. 안 돼.
왜 나갔냐? 야, 이거 봐봐. 나 들어! 들어! 야, 더 내려가, 더 안 내려가지, 그래도.
야, 더 떨리는데?
너가 야, 쏠림 장난 아니야. 그냥 힘들면 이쪽으로 가. 손 좀 줘! 야, 잠깐만, 잠깐만. 사다리.
야, 조용히, 조용히.
방 문 열어. 야, 아래 한번 가.
내가 그때 아까 전에 멈춰.
계속 문 열어, 아예.
아,
야, 빨리 따라와!
신난다. 야, 여기 만약에 차가 막혔어, 우리 죽었어.
야, 나 진짜 죽는 거 아니야? 야, 이거 흔하지 않는 일 아니야? 난 당연하지. 살때도 이따위로 안 했어.
야, 나도.
이따위로.
이거 뭐야, 이거.
야, 바로 수준 걸려.
이거 더 기울어져.
더 기울어진다고?
어.
장난?
야, 살짝만.
야, 나 치마 좀 올려주라.
야, 그럼 나 신발 다 여기다 버렸는데.
야, 뭐해?
이거 상황이 아니야, 이거 실제라고.
야, 누구 구명조끼인지 모르면 꺼내라. 아니, 뭘 꺼내.
저 상황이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잖아. 이건 실전이야. 야, 이것도 떨어졌다.
야, 혹시 모르니까 꺼내라.
꺼내놔야 될 것 같아. 야, 근데 못 가는 거야.
아, 이거 웃긴다.
야, 안 돼!
야, 이거.
안 돼, 못 가.
카메라, 카메라. 아니, 카메라로 다 기울기가 안 찍혀.
맞아.
혹시 모르니까 갖고 있어.
아니야, 아니야, 야. 난 됐어, 난 됐어.
야,
선서, 위험합니다. 지금 배 넘어가 있습니다. 예, 기선 어디십니까?
우리 뒤지기 싫다고. 아니, 뒤져도 별 상관없어. 물이 들어오긴 하나요?
와, 기울 줄은 상상도 못했다.
우리 구명조끼 꺼냈다.
아, 진짜 점점 기울어져. 아, 지금 이게 실전이라 장난이 아니야.
아!
수학여행 클래스.
괜찮아, 괜찮아. 왼쪽 오른쪽.
야, 괜찮아진다.
나 수학여행 클래스.
한국에 다 안정되고 있다.
아니야.
점점 왼쪽으로 가고 있어. 야, 아까보다 괜찮아진 것 같아. 근데 갑자기 배가 기울어진 거야? 이상한 냄새나.
아닌가? 가슴 이거 아니야?
야, 이 미친놈아.
야, 이거 뉴스에 뜨는 거 아니야?
같이 있자. 아, 삶은 달걀 냄새가.
있지? 야, 우리 기름조끼 꺼냈다.
삶은 달걀 냄새가.
적응. 적응 완료.
야, 나 받아줄 수 있냐? 떨어질래? 아니, 떨어지지 말라니까.
나 진짜 내려가고 싶거든. 여기 무섭거든? 난 내려가지 않는 걸 추천할게.
야야, 네가
진짜? 들고 있어, 너도. 너도 들고 있다. 바닥에 놔.
아니, 내가 갖고 있을게.
아니, 구명조끼 몇 번에 미친. 우리 뒤지기 싫어요. 뒤지기 싫어요.
죽으면 난 죽기 싫다.
끝났어?
아니, 아니.
지금 이 상황은 지금 기울어지고 있습니다.
나 핸드폰 어디 갔는지 안 보인다. 아빠, 으아, 나 죽기 싫어. 야, 물 들어오면 재밌겠다.
<laughs>
아, 진짜 물 들어오면 진짜 우리 나가야 돼요.
엄마한테 전화해볼까? 엄마가 마지막인데.
에이, 뭐 괜찮겠지 하면서.
그래, 난 지금 그래서 빠져나가겠다고. 나 간다고. 뛰어올 준비할게. 나 구명조끼 입는다, 씨.
아, 나도 입어야 돼. 진짜 입어야 돼.
나도 입어야겠다. 아, 내 돈.
야, 너도 입어.
왕!
너도 입을래?
보이냐?
이런 거 사진 찍어야 돼.
이런 걸 마지막 기념으로 찍어.
아, 봐, 이렇게 찍어야죠.
중력을 무시한 사나이 하면서. 찍고 있다, 지금.
빨리, 빨리, 빨리. 야, 아, 엄마 사랑해.
나 못 보내, 임마.
엄마 사랑해요, 엄마.
수학여행 클라스.
엄마,
내가 지금 데려. 갑자기 흔들릴 때 나도 떨어지지 마.
우리 비행기 탈 때 남들이
아, 엄마 찍고 있어. 야, 우리 진짜 추락하는 거 아니냐?
거기 있어.
야, 어디 뭐 지금. 야, 지금 우리는 살아야 되겠다. 진짜 흔들리고 있어? 하나 줘봐. 야, 저기 구멍 좀 열어줘. 구명조끼. 야. 야, 여기 있어.
야, 조심해. 여기서 말하면 애들 다 다쳐.
구명조끼 다 던져. 아, 좋아. 구명조끼 던져줘. 야, 구명조끼! 나 힘든다. 던져. 아. 야, 먹고 살아야 되잖니? 이건 뭘까? 야! 셀카 찍어야지.
야, 나도 찍어줘.
야,
미친! 잘 뺐어! 이 와중에는
저기 없어 여기 이제.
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, 진짜.
진짜 신모래요? 우와, 900조끼 던지래. 야, 900조끼 입어 너도. 야, 구명조끼 입어 얘들아. 야, 없어 이제? 구명조끼?
없어.
야, 너 어떡하냐?
야, 지퍼가 안 잠겨.
나도 지퍼 고장났어.
지퍼가 안 잠겨.
여기 구명조끼 한 개 없어요.
아니, 야, 이거 애기용이요, 애기용.
애기용 여기.
나 이러고 있어야 될 것 같아.
애기용? 야, 들어봐. 없어. 받아와야 너 거?
나 이거
어, 뛰어나와. 내 거 입어. 너는? 나? 가져와야지. 갔다 와.
아직 못 본 애기가 많단 말이야.
아직 못 본 애니가 많다고. 완전 안 났어. 니 새꼬리, 니 새꼬리. 아니, 카운터를 보지 못해서.
아, 하나만.
아직 못 싫어. 나 돈도 아직 못 생겼다고. 아, 제발.
야, 5개만 더 줘봐.
아,
없어, 하나도 없어. 야, 끝에 봐봐, 끝에 구명조끼.
아, 재밌어.
야, 던져, 다 던져. 너 어디가 있는데.
야, 여기 밖에 입었어?
밖에 애들 안 입었는데? 밖에 애들 안 입었어.
야, 근데 지금 밖에 상황.
꺼내,
야, 근데 나와 있는 애들 상황을 몰라.
꺼내와, 꺼내와.
아이, 왜?
선장은 뭐 하길래?
아니, 뭔가 걸린 것 같아. 진짜 타이타닉 뜬 것 같아. 왜? 전화 안 터진다고?
어, 안 터져.
아, 망했다. 마지막 갈만에 남기면 죽어야 될 것 같은데.
자, 지금 남겨.
녹음해.
녹음이야, 지금. 동영상이야.
제발. 아, 할 수가 있다. 엄마, 아빠 사랑해. <laughs> 자, 너야. 다음에. 사랑이 문자 보고 있어.
아,
예.
죽지 마.
핸드폰을 못 찾겠다고. 엄마, 아빠, 아, 내 동생 어떡해. 내 동생만은 절대로 다 수련회 가지.
다 됐어? 야, 너네 다 됐냐고?
서비스 불가능이야. 야, 너 왜 안 입냐? 그 안에 챙길 건 다 챙기네.
아니, 왜 나라?
안 맞아요.
난 무슨 죄인가?
빨리 입어.
야, 나 그러고 보니까 나쁜 짓을 거의 안 했는데.
이라고?
아, 차는 이게 뭔 상황이야?
야, 이거 좀 뒤쪽.
야, 이거 뉴스 뜬다. 야, 내가 한국에 100번다. 이거 뉴스 뜬다.
안 떠 이런 걸로.
아니야, 침몰.
침몰 안 하면.
지금 침몰하는데?
침몰 안 할 거야. 안 해야만 돼. 아직 못 본 애가 많아.
아, 핸드폰.
아직 새끼를 못 봤어.
아직 망하가 못 탔어. 저녁에 뭐 하는 거야?
엄마 사랑해요. 아빠 사랑해요. 둘 다 사랑해요.
우리 아들이 고합니다. 이번으로 죽을 수 있을 것 같으니.
야, 계단에 있는 얘들이 제일 무서워.
엄마 아빠 사랑해요. 야, 너만은 제발 수학여행 가지마. 오빠처럼 되기 싫으면 알지? 제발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마지막이야. 나 지금 기울어진 거 보이지? 아, 보이겠구나. 고마워.
야, 진짜 그런데 갑판에 있던 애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?
세월호, 세월호, 아, 세월호, 세월호 있다고 있어요. 기사 지금 그 침몰 중입니까? 예, 그렇습니다. 확인 빨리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러니까 떨어졌을 가능성이 높다니까? 그리고 아까 전에 갑판에서 갑판에 창문도 없잖아. 그러니까 더 위험하다는 거지. 현재 보시는 거는
현재 위치에서 절대 이동하지 마시고
현재 지금은 배가 기울어졌습니다. 좀 토할 것 같고요. 나 지금 다리 후들거리고 속도 안 좋아졌어. 저기서 태평하게 핸드폰 만지고 있는 뭐 한국이나 빼기. 이게 뭔 상황인지 모르겠어. 구명조끼 입으라는 건 침몰되고 있다는 소리 아니야? 아, 실제 상황이야.
만지지 마.
폰치 좀.
어? 안 닫고 있어. 잡기만 하고. 아니, 잡지 마, 거기.
잤다가 떨어질 수도 있어.
폰치 중이야, 우리. 핵이 한국인이다, 우리는.
와. 마지막. <laughs> 진짜 활기 보소. 나도. 우리 이렇게 바다로 헤엄쳐서 이렇게 될 거야. 편하자. 왜 네가 들고 있어? 나 이제 토할 것 같거든? 자.
네네미아 뉴스.
누나 어떻게 하고 있을까?
야, 여기. 또 누구야? 또 누구 없냐?
아, 일정 그대로 가는 줄 알았는데 이게 뭐야? 12시에 간다더니. 더워! 야, 애기까지, 아, 미치겠다. 아, 실제 상황이야. 평소에 안 보이던 단절함이 여기서 다 보인다. 없지? 네 뒤에 쪽에도 없어?
센세 어딨어?
나도 알고 싶어. 선생님들도 다 괜찮은 건가?
카톡 왔어, 쌤한테.
뭐라고? 뭐래?
애들 괜찮냐고.
선생님.
선생님도 여쭤봐. 근데 선생님도 카톡을 지금 안 보고 있어.